중풍병자에게 요구되는 것은 그 중풍병에서 놓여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풍병이 치료받는 것이 그에게는 절박하고 절실한 문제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절실함을 같은 마음으로 또한 품고 여긴 동무들에 의해서 또 그 아는 지인들에 의해서 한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운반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침상에 누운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데려왔을 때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의 믿음이라고 했을 때 이 그들, 이 모든 그들이라는 의미 속에 중풍병자 자신도 들어가 있는지 아니면 그를 데려온 사람들만을 얘기한 건지 정확하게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중풍병자가 자신의 절박함이든 어쨌든 간에 자신이 그렇게 운반되어지고 번거롭게 운반되어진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동의하고 또 그것을 용인한 것, 그 자체 속에 그의 원함과 바램이 깃들어 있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는 이게 의당 당연히 그렇게 될 것 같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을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신이 정말 몸이 안 좋고 힘들어서 뭔가 치료와 회복이 있는 요소로 그 사람을 데려가려 할 때, 그가 삶에 큰 고민과 문제를 안고 있어서 그것을 해결해 줄 만한 사람에게 그를 인계하고 또 소개하려 할 때, 우리는 의당 당연히 그것을 받아들일 것 같지만 어떤 경우들에 있어서는 심심찮게 그것을 거절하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 자체가 부담스럽다는 것이죠. 여태까지 내가 이런 패턴으로 살아왔는데 굳이 이것을 바꿔서 뭐 그렇게 번거롭게 뭐 간다고 또 해결이 되겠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그렇게 가면 내가 저 사람한테 폐를 끼치고 가는 와중에 뭐 이것저것 번거로울 텐데 그렇잖아도 나도 이런저런 경험을 해봤는데 굳이 또 뭐 그래야 되겠어? 다양한 이유를 가지고 그것을 오히려 막 완강하게 거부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할 땐 안타깝기도 하고 좀 이해가 안 되기도 하지만 사람의 마음이란 게 참 묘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데 이 중풍병자는 동료들의 또 지인들의 그러한 간절함과 함께 부응하여서 자신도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다가오게 되었고, 예수님은 여하간 그들 전체를 통칭해서 믿음을 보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죠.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니, 중풍병을 고쳐달라고 왔는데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니까 뭔가 좀 생뚱맞죠. 그럼 병 걸린 건 다 죄 때문이냐? 그건 아니죠. 우리가 성경의 한 부분만 보고 괜한 개연성을 자꾸 연결시켜서 법칙으로 만들어내면 판단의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류의 판단의 오류는 너무 완강해져요. 아니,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런 식으로 고집을 부리기 십상이죠. 다른 말씀들도 다 견주어 봐야 돼요. 죄와 관련된 질병이 있음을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모든 질병이 죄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고 또 그렇게 말하는 것을 경계합니다. 어떤 사고가 일어났을 때 그 사고의 근저에는 어떤 죄의 영향 때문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대부분은 그냥 이 삶의, 이 세상의 여러 구조와 어떤 삶의 사람들의 어떤 부조리, 병폐, 문제, 죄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서 일어날 수 있는 요인, 그리고 우연, 자연 발생적 이런 것들도 다 포괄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하간 예수님이 병에 걸린 사람에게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신 말씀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가 말씀을 다 되짚어보면 전체적이고 포괄적인 의미도 이 사건 현장에는 가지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사람의 중풍병이 죄와 연결될 수도 있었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경우에는. 그러나 다른 사람은 모르죠. 누구는 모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판단할 수 있죠. 그래서 섣불리 다른 사람을 평가해서는 안 되겠죠. 여하간 그 사람과 예수님만이 아는 그 차원 속에서 예수님은 죄 사함을 선포함으로써 그 병을 고칠 어떤 전조를 나타내 주시죠. 그런데 어떤 서기관들이, 율법 선생들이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니, 이 사람은 사람 아니야. 아무리 뭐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고 어? 교훈을 선, 선포하면서 가르치면서 사람들이 막 지지하고 따르고 있다고 하지만 자기가 누구길래 하나님도 아니면서 죄사함을 선포를 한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죠. 그리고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하며 이 사람들이 진정으로 신앙적 분별과 양심을 가지고 그렇게 했다기보다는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쏠리고 인기가 올라가고 그 말씀이 막 정말 자신들과 달리 정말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정말 무게가 있고 능력이 따르고 이러다 보니 시기하고 질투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어떤 생각과 말은 겉보기에는 그럴듯하고 종교적이고 정의롭고 바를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이면에 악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때로는 정의를 표방하고 올바름을 표방하면서 사람들을 질식시키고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약한 자를 꼼짝 못하게 만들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기득권과 구조를 역이용하는 교활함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랑이 허다한 허물을 덮고 사랑으로 행하라고 그렇게 얘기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도 말하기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너희가 아무리 뛰어나서 은사를 행하고 능력을 행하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고 뭐 천상에 나서 나는 소리를 막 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다 울리는 꽹과리처럼 될 수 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핵심과 중심으로 두고 얘기를 하죠. 여하간 예수님께서 그들의 악한 생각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냐? 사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게 말로서는 더 쉽겠죠. 왜냐하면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거는 증거를 나타내 줘야 돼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거를 통해서 먼저 죄 사함을 선포하신 이유는 뭐냐? 그 후에 행하실 것들을 전제해서 죄 사하는 권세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입증하시기 위함이었어요. 그리고 죄 사하는 권세라는 것은 그 무게가 상당히 큰 거죠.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봤을 때. 그것은 단지 병을 고치는 것보다 가장 중요하고 능력 있고 권위가 있고 권세가 있고 심판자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후차적으로 따르는 열매를 통해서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분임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그렇게 말한 이유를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죠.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 말씀에 따라서 이 중풍병자가 이제 일어납니다. 그리고 집으로 걸어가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으로부터 권세와 권한을 위임받은 자임을 분명하게 드러내 주신 것이죠. 서기관들은 성경에 등장할 때 거의, 거의 대부분이 또 선한 어떤 율법 선생들도 있었지만 거의 판단하는 사람으로만 등장을 합니다. 사람들도 판단하고 예수님도 판단하고 그래서 다 비판적 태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실제적인 차원들 속에서는 그들이 민중들의 아픔과 고통을 함께하면서 다가가는 모습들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들을 구별시켜서 율법의 여러 조항들을 철저하게 준행하는 그런 외적 태도를 통해 존경심을 자아내고 인사받고 윗자리에 앉고 이런 것을 향유하고 즐기죠. 그리고 그런 율법적 율례들을 엄격하게 지키는 것을 자신의 어떤 뛰어난 율법 선생으로서의 태도를 가진 것으로 나타내죠. 그런 식의 존경이 따르는지는 모르지만 그들의 삶은, 그들의 의로운 어떤 겉모습은 사실은 자신들의 어떤 탐욕을 채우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던 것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회칠한 무덤, 겉은 하얗게 칠해서 깨끗한 것 같지만 속은 시체 그 썩은 부패한 것들과 뼈다귀들이 가득한 회칠한 무덤, 그리고 외식하는 자들, 독사의 자식들, 이렇게 질타하고 꾸짖으셨던 것이죠. 판단하고 분별하는 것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것을 통해서 그 의미를 알고 그것을 통해서 삶 속에 녹여내고 다가가고 실행하기 위한 것이지, 단지 우리의 관념만 확장하고 우리의 생각만 확장하고 우리 어떤 그 생각의 판단력을 통해서 자신을 꾸미고 자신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회복이 있어야 돼요. 일상의 회복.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치료하시고 그가 죄사함을 받았다는 그 믿음의 은혜를 다시금 상기시킴으로써 요구한 것은, 이제 네가 지인들에 의해서 동무들에 의해서 운반되어 왔지만 이제 너는 죄사함 받고 회복되었기 때문에 네 스스로 일어나서 네가 네 손으로 네 침상을 가지고 가라, 이겁니다. 그리고 일상으로의 회복을 얘기하는 것이죠. 일상으로의 복귀를 얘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일상을 이제는 건강하고 바르게 살아갈 것을 요구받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일상을, 삶의 현실을 회피하고 도피수단으로 신앙을 삼고 그래서 교회 안에서만 자꾸 거하고 있고 세상에 나가지 않고 삶으로 뛰어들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그 은혜를 통해서 삶을 건강하게 힘있게 역동적으로 살아내라고 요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삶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열매를 맺고 자기가 받은 그 은혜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고 증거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결실을 거두고 하나님 나라가 임한 그날을 고대하면서 살아가라 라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이제 이 현재 속에서 구현하면서 살아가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을 때 무리들은 두려워하고 이런 권능을 이 인자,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이 일 후에 그곳을 지나 떠나가셨는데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일어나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이 레위, 즉 마태는 이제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를 합니다. 그리고 음식을 베풉니다. 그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함께 와서 예수님과 제자들과 더불어서 앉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실은 여기서 식탁 교제이기 때문에 그 고대 근동의 그 당시의 풍습을 본다면 그냥 우리가 좌식으로 앉거나 의자에 앉듯이 앉은 게 아니라 옆으로 비스듬하게 기댄 거죠. 그리고 음식을 이렇게 서로 나눠 먹으면서 대화도 하고 얘기도 하고 이렇게 교제를 하는 겁니다. 식탁 교제를 하는 것이죠. 그 당시에 식탁 교제를 한다는 것은 동료 취급을 하는 겁니다. 나랑 레벨이 같은 사람, 나랑 같이 사귈 수 있는 존재성을 부여해 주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이걸 보았을 때 바리새파 사람들이 비난을 합니다. 비난을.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선생이라는 용어를 썼지만 이것은 비난조죠. 조롱하는 거죠. 어쩜 너네 선생은 뭐 맨날 그러냐. 뭐 세리와 죄인들하고 맨날 뭐 같이 먹고, 어? 술도 즐기고 맨날 먹기를 탐하고 니네 선생 왜 그러냐. 이런 힐난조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들으시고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바리새인들도 여기서 물론 율법 선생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다 뭐 비슷비슷합니다. 같은 그런, 어, 직분, 동등한 직분 속에서 행하고 거기에 또 제사장들도 있고 뭐 이렇게 다 섞여 있죠. 바리새파들은 엄격한 분리주의자들입니다. 율법 선생이기도 합니다. 그 중엔 제사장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동일하게 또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면 왜 그랬는지, 예수님이 부르시고 용납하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어떤 존재됨으로 있는지, 예수님이 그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를 들어야 되죠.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해서 세리와 죄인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미 규정을 한 거예요. 저 사람들은 죄인들, 저 사람들은 인간 같지 않은 자들, 저 사람들은 율법에 의하면 정말 가치 없는 인간들, 딱 규정을 해버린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회복될 틈을 주지 않는 겁니다. 변화될 수 없어. 저것들은 뭐 아니야. 규정해버린 거죠.
우리도 자칫하면 사람을 이렇게 규정하기가 쉽습니다. 변화의 기회가 있을 수 있고 그들이 안고 있는 아픔과 상처와 고통이 있을 수 있는데 그냥 그 자체로 단죄를 해버리고 규정지어서 그들이 열고 다가올, 또 그들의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싹틀, 또 관계성 속에 치료와 회복이 일어날 그런 빌미와 기회들을 우리 스스로 우리의 사고와 고정관념과 편견 속에 차단하는 경우를 가질 수가 있죠. 그리스도인들이. 그래서 그냥 판단하기는 쉬운 겁니다. 그런데 은혜를 먼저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너희가 받은 은혜를 가지고 너희가 은혜의 통로가 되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은혜의 통로가 돼서 삶의 현장 속에서 너희들이 치료받은 자들로서 치료자가 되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다가가서 위로하고 격려해라. 그래서 또 그들이 스스로 자각하고 직면해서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의지적 힘을 불러일으켜줘라. 또 다른 차원에서는 뭐 어떤 의료 기술이 필요한 질병에 대해서는 안내할 수도 있고 도울 수도 있고, 그들이 또 말을 듣지 않고 병원에 안 가려 할 때 독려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차원들도 있을 수 있겠죠. 소소하게 이런저런. 우리의 마음과 신체가 다 전인격적으로 치료와 회복을 맛볼 수 있도록 우리가 그것을 함께 나누고 독려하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 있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치료자로서 살 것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로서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그런 의미들을 가르치고 또한 실천적으로 그들에게 적용해서 많은 민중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야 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단하고 구별하는 데만 급급했죠. 뭔가를 생각으로 규정짓고 판단해서 범주화하고 그것을 이성과 논리의 틀로 묶어가지고 그냥 그걸로 딱 결론 짓기는 편합니다. 좀 똑똑하면 다 할 수 있어요. 뭐 어떤 면에서는 똑똑하지 않더라도 종교적인 어떤 판단과 편견 뒤에 숨어서 규정해버리면 그걸로 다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이랬어 라는 식으로 단편적 지식을 가지고 규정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태도는 그렇지 않죠. 겉으로 보기에 죄인이고 어떻게 보면 규정된 자들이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나오기에 낯부끄러운 자들인데 그들에게 다가갑니다. 그들이 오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그렇지 않은 의인들은 또 어떠냐? 사실 스스로 의인으로서 자임하고 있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다 죄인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는 말은 사실은 감춰진 의미가 있어요. 뭐냐?
내가 병든 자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자신의 연약함과 허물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만이 예수님의 필요함을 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인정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 나는 돈도 많고 많이 배웠고 나는 뭐 나름 도덕적으로 살고 세상의 윤리규범을 어느 정도 준수하고 있고 다른 사람보단 낫고 내가 좀 돈이 많으니 기부도 좀 하고 내가 뭐 약간의 편법은 쓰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에 비하면 나는 비교적 도덕적이고 법은 그래도 제대로 지키려고 애쓰고 뭐 여러 말로 얘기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사람의 숨은 죄가 드러나지 않을 사람은 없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스스로 자신을 병리적으로 만들고 자꾸 자괴감에 빠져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뭐 병신 같은 사람이에요. 나는 머저리예요. 이런 식으로 자학버전으로 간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거죠. 긍지와 자부심과 안정감을 가지고 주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과 허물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오늘날로 표현한다면 맨날 예배만 열심히 드리는데 나가서 살아가는 삶은 개떡 같으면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차라리 야, 예배하지 말고 가서 바르게 살아, 말씀대로 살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이것은 예배의 무용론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삶의 열매로, 삶의 자세로 연결되지 않은 예배는 의미가 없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은혜 받은 자로서의 자각을 가지고 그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는 자신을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용납할 줄 알아야 돼요. 사실 굉장히 따지고 판단하고 평가하고 다른 사람의 허물을 잘 잡아내고 이런 사람들, 뭐 우리가 소소하게 아, 쟤 왜 저래 뭐 이런 얘기할 수 있지만 단순하게 그냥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푸념하고 뭐 서로 투정 부리기 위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사건건 다른 사람을 막 정죄하고 비판하고 이런 급급한 사람들의 이면을 보면 용납하지 못하는 자신이 있어요. 스스로도 자신을 용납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자신의 것으로 충분히 받아 누려서 내가 참 부족하고 허물이 많은 인생이지만 하나님은 나를 용납하시고 사랑하신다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는 자유함이 있어야 되는데 스스로도 자신을 용납하지 못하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믿고 그 은혜를 믿습니다라고 하지만 삶을, 삶을 통해서 어떤 스토리 속에서 형성된 나의 어떤 병리적이고 왜곡되고 상처받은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하나님 안에서 붙들고 치료와 회복의 과정을 추구하는 그런 마음을 갖지 못하니까 그의 연속 속에서 다른 사람을 자꾸 비난하게 되는 거죠.
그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신을 좀 더 용납해주고 자신에게 좀 더 너그러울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한편으로. 그래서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게 굴지 말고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이게 뭐 좀 소화병 쪽으로 돼가지고 자뻑에 빠지는 버전은 좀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진정으로 그 사랑을 내가 인식하고 자각하는 차원에서는 자신에게 일깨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부족해, 연약해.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셔. 나를 용서하셨어. 나를 붙들어주고 계셔. 내가 실수와 허물이 잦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그러니 내가 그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로서 나도 좀 더 여유로워야 되겠다. 나도 좀 더 너그럽자. 그리고 내가 그런 것들이 힘겨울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힘을 얻자라는 그런 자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신을 용납하면서 타인을 좀 더 용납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확장시켜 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방향성이고 지향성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좀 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죄사함의 권세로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치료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와 소통 속에 마음을 열고 은혜의 통로가 되고 위로, 위로자가 되고 격려자가 되고 또 그 안에서 자신을 용납하시는 주님을 다른 사람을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자신의 태도를 통해 동시적으로 또 느끼고 교감하고 깨닫게 되고 맛보면서 그 안에 자유로움과 은혜와 위로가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신 그 은혜와 또한 자비로우심과 놀라운 은총에 대해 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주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힘입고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긍휼히 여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어그러지고 상한 마음들을 치료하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 하나님 안에서 스스로를 또 용납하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그 은혜를 맛보고 나눔으로써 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